미리 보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닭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시던 닭띠를 봐드리겠습니다. 내년에 닭띠분들은 대부분 저는 좋다고 봐요. 갑진년에 어, 닭띠분들은 많이 힘들으셨을 거예요. 올해가 정말 최악이셨을 거예요. 근데 내년에 이제 닭띠분들은 날개를 펴고 이제 파닥파닥 거리면서 이제 자유롭게 뛰어다닌다. 그래서 닭띠분들 이제 가장 좋게 보는 달들을 생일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삼월달. 내년에는 어, 승진수도 아주 좋고요. 사업수도 좋고요. 어, 사람하고 인연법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세 가지를 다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문서라든지 인연법이라든지 어, 금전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뜻먹은 대로 조금 앞으로 나가는 운세다. 거기에서 삼월생이 조금 더 많이 덕을 본다. 그래서 어, 용띠의 갑진년에 어, 닭띠 삼월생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닭띠 오월생도 마찬가지예요. 닭띠 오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뭔가를 시작하는 움직임이 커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할까 말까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들, 어, 사업을 좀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셔도 괜찮고요. 어, 뭐 투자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하셔도 괜찮고요. 그러면 투자를 하시고 사업을 하시면 바로 나한테 그게 금전이라든지 이런 게 눈으로 보여요. 어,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어, 닭띠 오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이라든지 금전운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시는 게 있고 이러시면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에 또 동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동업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동업도 뭐 우리가 동업도 왜 어, 내가 사업자를 내준다든지 돈을 투자한다든지 그런 투자 기운도 아주 강해요. 그래서 내년에 닭띠 오월생들은 갑진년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 칠월생들, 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귀인이 들어와요. 사람의 인연법. 그래서 내가 막 지금 힘든데 어, 나는 진짜 지금 막 이거를 하고 싶은데 뭐 돈도 없고 금전도 따르고, 그리고 만약에 은행권에 올해 좀 대출이 안 되시는 분들 있죠. 좀 은행께서 나는 조금 모질해, 대출이 안 되시고 이런 분들은 내년에 그런 은행 금융기관에 이런 게 조금 내가 자유롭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게 대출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대출이 된다거나 좀 이런 어, 금전에 이렇게 좀 원활하게 돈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내년에 닭띠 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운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어, 귀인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는 그런 운영, 인연법이 아주 좋습니다. 닭띠 삼월생, 오월생, 칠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내가 뜻먹은 대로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 아주 좋다. 그래서 과감하게 움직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좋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좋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 좀 조심해서 두드리고 가야 돼 이제 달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닭띠 일월생들, 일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인연법이 끊어져요. 인간하고 내가 시끄럽다. 그리고 구설이 많이 든다. 그래서 만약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사람하고 구설이 많이 들어서 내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해서 내가 조금 힘이 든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래도 그게 내년에 내 수전이 그러기 때문에 한 이, 삼월 달 잘 넘어가시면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일월생 분들이 자존심이 너무 상하셔서 회사를 때려친다거나 그만두고 이직을 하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일월, 이월, 삼월만 잘 넘기시면 어, 그 구설이나 이런 건 좀 잦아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참고 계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 이월생들, 이월생들 같은 경우에도 금전이 조금 내가 나간다. 내가 버는 수입보다는 나가는 금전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제 집안에라든지 어, 내가 밖으로 나가는 돈보다 집안 일로 때문에 내가 금전이 좀 많이 샌다. 그래서 어, 생각지도 않은 데는 내가 조금 뭘 하려고 모아둔 돈이 조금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해서 좀 모, 모아서 뭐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목돈이 훅 나가는 수전이 걸려요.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돈이에요. 그래서 뭐 부모님한테 돈을 준다든지 형제지간에 돈을 준다든지 그렇게 나가는 수전이 생기니까 왜 나는 이렇지 하고 그러지 마시고 그 달에 그 수전이 들어오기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그걸로 내가 액땜을 해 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계속 나가는 게 아니니까 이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일로 해서 내가 금전이 좀 나가게 된다. 어, 그거는 안 나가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좀 나가줘야 되는 돈이니까 그런 줄 아시고 그때 그렇게 해주시면 어, 나머지 다른 조금 음, 내가 액땜이 되지 않나 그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닭띠 십일월생. 십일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금전의 손재를 봐요. 금전의 손재를 봐서, 그리고 내가 지금 직장을 좋은 데 가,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어이없게 잘릴 수전이 돼요. <laughs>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계속 다니려고 나는 승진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이없이 내가 조금 밀려난다. 그래서 내가 좀 억울한 점이 있는 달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거를 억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 그게 징조가 한 팔월 달 정도부터 보이실 거예요. 십일월생들은 내가 회사 자리가 좀 위치가 좀 위험하다 이런 징조를 느끼실 거거든요. 근데 조금 그거를 감안하셔서 본인이 좀 판단을 하시면 조금 회사 사정 돌아가고 내가 내 자리가 위험하지 않나 조금 두드려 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안심하고 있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리에서 좀 밀려난다 소리가 들고, 만약에 진급하실 분들도 진급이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진급이 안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내 자리를 차고 나가는 그런 운세예요. 그럼 약간 뒤통수 맞는 운세겠죠? 그래서 내가 좀 마음이 상하고 마음을 좀 다친다는 수전이 아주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 닭띠 일월생, 이월생, 십일월생은 좀 인간의 배신이 많고 구설이 좀 많고 좀 내가 아니 나가야 될 돈이 좀 금전이 흩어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유의하셔서 어 조금 생각하시면 좀 피해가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감사합니다.